스튜든 마크든 뭘 하든 다 채광이 진짜 개 중요해. 약간 생존형 게임하면 다 채굴이 엄청 중요한 느낌이에요.
그니까.
전부 다 광산 가고 땅 파고. 나 너무 힘들어서 눈이 <laughs> 맛이 갔어.
<laughs> 그래. 아, 힘들어서 빨리 못 쳐.
해줄게요.
에, 쳐다봐.
<laughs> 에.
<laughs>
근이 <clears throat> 근이 50초 남았어요.
흙 여러 번 퍼담네.
오지콤 남았다고?
<laughs>
50초 남았어요.
아, <laughs> 감사해요.
50초.
당신 오직 홈이지.
네? 아니요.
<laughs> 아, 웃겨.
머리가 오지콤이네.
네?
<laughs>
어우, 힐업이 왜 이렇게 많아? 나도 힐업이.
네?
아, 개웃겨.
동남이 되기로 결심을 하셨나요?
어떠한 결심.
후드티 입고 그거 입어줘야 되는 잠옷 바지
<laughs> Happy birthday 선글라스.
검색해야 돼. 맞아.
그거 있어요.
그리고
네.
아, 있나?
<laughs>
헤어는 서핑 서핑 헤어만 낄 수 있거든요.
개웃기네.
우와.
검색해보면은 바로 아 할 것 같은 머리 있어요.
아, 종남들 견제 너무 심해. 어쩜 좋아. 내가
<laughs>
이제 위기의식 느끼나 봐.
1등하는 꼴이 그렇게도 보기 힘든 게냐? 이거나 먹어라.
서열 싸움한다.
아,
아, 전기 좀 그만 보내, 미친!
자, 여기 싸우고 있어.
<laughs>
아, 씨바.
지금 세계 제일 가는 동남이 될까봐.
바로 참교육 당해서 저 거북이
네?
<laughs> 아, 본인이 당한 거군요.
되거든요. 스바.
여기 깔아야겠다.
딱 계단 하나 만들면 돼.
굿.
딱 된다. 야. <laughs>
와, 와, 시야가 좀 트였어.
이거 어디다 설치할까요?
여기 박물관 옆에 설치해요.
여기? 이렇게? 오케이.
안정적.
아, 좋다.
뭐가 필요하죠?
올려요.
단단나무 판자?
<laughs> 단단나무 저 뵐 수 있어요.
단단나무 판자?
걱정 마세요.
아, 멋있다. 든든하다.
<laughs> 든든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아, 뜨거, 아, 뜨거.
어, 네. <laughs> 조심하세요.
아, 뜨거, 아, 뜨거.
<laughs>
어,
아, 눈이. 괜찮으세요?
아님, 다 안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
개맛있게 먹네.
<laughs>
아, 수영도 느려. 아,
괜찮으세요?
수영도 느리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려요.
<laughs> 다음.
<laughs>
물이니까 괜찮아.
이거 막 오티 마냥 집 가면 좀 빨래 채워지고 그런 건가?
<laughs> 누우면은, 아, 근데 누우러 가는 사이에 다 채워지는.
그건 맞는 듯.
내일 공사 시작한대요. 오.
예.
바본가? 왜 꼴찌를 잡으려 하지? 그냥 이겼는데?
그냥 하니까 이기던데?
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던데? 아니, 내 캐리라고 볼 수 있지.
<laughs>
내가 나한테 한눈 팔려가지고 1등을 안 따라갔거든.
내가 하니까 이기던데?
어떡해요. 대시가 없어요.
네? <laughs>
제가 1등이에요.
<laughs>
한번 부딪히고 가요. 뭐 또, 네?
죽었어요.
네.
<laughs> 아야야.
괜찮으세요?
엄마! 죽었다.
어떡해.
안 돼, 돈 뺏겼어. 에. 우울돼. 저 한 번 죽었어요.
네? 악마 찾아가요?
<laughs> 네. 너무 아파요. <laughs>
제자리 부활되는 거예요?
아니요, 집에 갔다가 다시 왔어.
<laughs>
<laughs> 안 죽는 게.
여기까지 파면 너무 좋은 집 침범.
어?
<laughs> 여기 일렬로 다 깔면 너무 좋은 집 침범.
<laughs>
뒤에다가 해야겠다. 가져가면 안에 내용물 그대로예요?
든델인가 봐.
그거 상점에 무거운 상자 옮길 수 있는 수레 있거든요?
아, 존나 비싼데?
저 빨간 거? <laughs> 아이,
네, 사줄게. 아,
저희 악마 매매해가지고 돈 이제 돈 걱정 하지 말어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하, 이렇게.
멋있다.
박스 옮기고.
옮기는 거 귀엽다.
<laughs>
<laughs> 귀여운데?
뭔가 힐업으로 서포트하니까 간디가 떨어지는 기분이에요.
<laughs> 아,
네. 와, 밭?
밭을 만들 거예요.
와.
사람 사는 마을이 되어가고 있어.
<laughs>
원래 호모 사피엔스였는데. <laughs>
알파 부시 데빌. 이거 여기 게시판에서 받고 잡은 거예요?
아니요?
돈 줘요.
네? 아니.
맞아, 그거 받고서 해야지. 의뢰 그거 되는 거라서.
일단 부탁 수락 다 해. 어떻게.
누구든 그냥.
이거는 그거구나. 알파구나. 더 센 애구나.
아, 그래요? 다른 애예요?
네.
에이,
얘는 아마 더 센 애일 거예요. 위험한 동물.
못 잡아요.
나와 있거든요? 여기에. 맵에 빨간색 얼굴 나와 있어요.
어디? 아, 쟤 못 잡아요? 다 같이 다구리 하면 안 돼요.
다 같이 다구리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?
아이, 미안해. 고슴도치를 때려버렸네?
어머.
어떻게 나한테 박치기 해. <laughs> 그럼 너를 죽이는 수밖에 없다.
<laughs> 덜덜.
덜덜스.
<laughs> 나를 계속 괴롭히면. 어? 어?
<laughs>
어? 아, 창 들었어?
<laughs> 덜덜스.
협박한다.
아, 약간 동숲 마냥 그 잠들지 않는 섬 이런 거 조례에 있었으면 좋겠다.
<laughs>
얘네 좀 너무 일찍 끝나. <laughs>
인정.
아니요, 좀 우리 안 자면 안 잘 거면서 왜 이렇게 일찍 장사를 접냐.
그러니까. 저거 알파 어쩌고 잡으러 갈 건가요?
아, 갈까요?
네.
좋아요.
아유, 그쪽으로 갈게요.
지금요?
네.
<laughs>
네, 근데 죽여야 되는 거예요? 아니면 포획해야 되는 거예요?
아, 씨발, 악마!
죽여야 돼요. 죽여야 돼.
죽여야 돼요?
네.
아, 미친.
덜덜스.
악마가.
아이, 아이, 아파.
아, 미친. 따라오지 마. 아, 여기 또 있어. 아, 미친. <laughs> 아, 이렇게 많아요.
<laughs> 아, 개웃겨. 안녕하세요.
좆됐어요. 안녕하세요. 여기 세 마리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오, 얘인가? 얘인가? 얘가 좀 크다. 어, 얘다, 얘다, 얘다. 내려와 보거라.
아까 나 쫓아가던 걘가? 어?
어, 여기서 <laughs> 그 가능.
<laughs>
<laughs> 우씨.
아이.
어머머머, 조심하세요.
아, 그냥 점프해도 된다. 그냥 점프해도 돼. 이거 안 타도 돼.
아, 진짜? 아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근데 조심. 이거 뿌릴 때 조심. 어? 지 머리에 뿌려놨네. <laughs>
아, 죽어라!
아, 멀어졌어. 아.
일로와, 일로와.
어, 온다.
그렇지.
감사. 어?
아, <laughs> 수장 엉덩이 패기.
에?
<laughs> 이리로 내려와요. <laughs>
네.
내려와, 내려와.
내려와서 여기 오길 기다려.
어.
아니, 야, 갑자기?
야, 그거 너무 높아.
야, 야. 걔한테 때렸어요.
잘한다.
근데 얘 피 차는 거 아니야?
어, 나이스.
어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피가 많은 거야.
아, 그렇구나.
그림자를 피하세요. 그림자를 피하세요. 아우, 어우, 따뜻해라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아, 미친. 아, 미친. 나 죽겠는데? 좆됐어요.
한 번 때리면 너무 아파.
아! 나 죽었어.
<laughs>
아, 내 돈!
못 살리나?
집에 가요.
그니까.
이거 하면.
아니, 얘 오른쪽이구나.
헐, 못 죽이겠다. 이거 무기 뭐 강화 안 돼요?
으?
그거 같은데?
아, 내 돈!
돈도 잃고 지금 무기도 다 좆됐어.
<laughs> 울띠에. 좀 더 강해집시다, 우리.
<laughs> 저 혼자 레이드 뛰는 중.
아, 싫어해요.
수장 그러다 잃어요. 그냥 돌아와. <laughs>
맞아, 돈 뺏긴다.
반핀데 아쉬워.
네?
<laughs> 아니, 나 진심 밤티 같아.
<laughs> 밤티님.
우와, 이거 뭐예요?
어? 12,000원?
정자 생겼어.
전 여기.
이거 지어진 거 다들 보신 거예요? 나만 처음 보는 건가?
네. 이거를 여기 놔야겠다.
<laughs>
네.
강당? 강당 다 지어졌어요? 지금 공사할 텐데.
위에 다 지워졌어요.
진짜?
봤다며요.
그거 어제 지은 거거든요.
다 봤다길래 완성된 지 좀 된 건데.
아, 잘 어울려, 근데. <laughs>
어서 오세요.
<laughs>
이쁘네요.
그쵸, 잘 지었죠. 위치도 마음에 들어.
네. <laughs>
아, 너무 무서워.
<laughs> 네? 아니에요.
은근슬쩍 무기를, <laughs> 거미를?
<laughs>
또 뭐 지을 수 있는 거 있나?
어디 보자.
없네. 소원의 분수.
분수 지어줘요.
네. 5만 원? 이거 뭐야? 진주?
뭐야? 못 짓겠네요.
진주 지금 얻을 수 있어요?
아니요. <laughs>
어,
안녕? 얘 귀여워.
안경 개라 좋은가 봐.
아니에요. 나 바퀴벌레 기증함.
<laughs> 아, 할머니는 고기 안 먹어. 미친. 왜? 일부러 좋은 거 드리려고 근이 소녀 거 뺏어온 건데, 아, 내 맘도 몰라주고.
채식주의자인가요?
몇 시간 같이 안 했다고 좀 뒤처진 것 같아요.
<laughs> 네?
다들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난 그냥 한량마냥 놀고 있어.
네? 아니에요. 고기 누가 다 가져갔어.
<laughs> 아니에요.
아닌가?
아닐걸요?
저 아니에요.
아닐걸요?
<laughs>
나 고기 구워놨는데 구운 고기 하나 남았네.
제가 두 개 슬쩍했어요.
가져가셔도 돼요. 여기 많아요. 3개 더 있어.
아니, 원래 할머니 하나 드리고 하나 나 하려고 두 개 가져간 건데, 할머니는 고기 안 드세요.
할머니
네,
비건인가 봐.
채식주의자예요?
그런가 봐요.
<laughs>
아, 존 왜 여기 있어?
고기
둘이 사귀나 봐.
아, 개웃겨.
일부러 내가 좋은 거 드린 건데.
그러니까 존은 고기밖에 안 먹는데.
아유.
둘이 잘 맞겠다. 고기는 존이 먹고.
<laughs>
그니까.
어, 깜짝아. 둘이 뽀뽀하는 줄?
아,
진심 둘이 사귀는 것 같아.
약간 포옹할 뻔한 거 내가 눈치 없이 들어온 것 같은데.
뭐야, 연프예요, 이거?
자꾸 우리 부둣가에 있는 나무 의자에서 데이트한다고요.
아,
아, 짜증나.
아, 존 씨, 아, 둘이 대화한다고 바쁜 것 봐. 필요한 거 없냐고요.
<laughs>
그런 달나비? 물론이죠. 야, 야! 얘기 그만해.
<laughs>
소외감.
빨리 주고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요.
<laughs>
더러워서 내가 와, 미는 것 봐, 가라고.
푸른 달나비.
알았어. 진짜.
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니, 인벤토리 보고 있는데 날 보면 어떡해.
<laughs>
아, 깜짝이야.
<laughs>
아, 씨.
덜덜덜.
아, 갑자기 브금 켜지길래 뭔가 했네. 아니.
<laughs>
네?
저 드릴게요. 아니, 둘이 대화 그만해.
아직도 있어요? 와, 존, 나 나갈 때 같이 나가는 척 하길래 내가 호다닥 나왔는데 페이크였네? 안 나왔네?
그냥 둘이 대화하느라 나랑 대화 안 해줘.
저도 방금 그랬어요.
긴 신발. 나 신발 받았어.
뭐야.
아, 뭐야.
<laughs>
이딴 걸 지금 신발이라고 준 거야? 이 오리발이잖아, 그냥.
아, 존나.
아니, 존 자꾸 이상한 거 준다니까?
저 새끼 나한테 <laughs> 수염 줄 때부터 알아봤어, 미친.
수염도 이딴 걸 룩덕이라고 만든 건가? 구운 바나나 좋아한다. 토끼 후드. 헐. 헐, 나 토끼 후드 얻었어.
잠시만요. 헐, 귀엽겠다.
아, 별로.
봐봐요. <laughs>
아, 이거 뭐야.
단계 후드? 뭐,
이걸 쓰실래요? 아.
어때요? 저는 마음에 드네요.
너무 크게 웃었다. 잘 어울린다.
이거 해야겠다.
잘 어울린다. 아,
정말요? 네.
잘 어울리는데요? 아,
네. 감사해요. 마음에 들어요.
굿.
감사합니다. <laughs>
머리에 뭘 쓰고 계세요?
네?
<laughs>
근이소녀한테 받았어요.
제가 졌어요. 저랑 너무 안 어울려서. <laughs> 근데 너무 잘 어울려, 수장이랑.
아, 개웃겨. <laughs>
감사해요.
아,
<laughs>
아, 너무 웃겨요.
진심 잘 어울려.
마음에 들어요.
그러니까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야.
<laughs>
<laughs>
만족도 100%.
저는 이런 옷 욕심 좀 있어가지고 좋으네요.
나도 있는데 나랑 너무 안 어울려.
<laughs>
우리 이틀 뒤에 저 박물관 아저씨 생일이래.
음.
아저씨 맞아요?
젊은이 총각?
우리보다 젊을
12살 아니야?
아, 진짜? 재력 멋있는데?
생긴 게 한 7살에서 50살까지의 연령대로 추정돼.
<laughs> 그니까.
살려주세요.
네? <laughs>
누가 텔포 핑 좀 찍어주세요.
아, 오케이. 여기 찍어드렸어요.
감사해요. 보이지 않아요.
탑 반짝반짝 찍었는데?
감사하고 안 보여요.
안 보여요. 제발 살려주세요. 어떤 섬에서 뺑뺑이 나 잡아봐라 하고 있어요. 뺑뺑이 돌면서.
보러 갈게. 그때까지 버틸 수 있나?
버틸 수야 있을 것 같은데.
나도 간다.
아, 외딴 섬에 있는데? <laughs>
왜?
배 가져올게.
어디까지 간 거예요?
조난됐어.
으아!
죽으면 안 돼. <laughs> 조뱅이 치는 수장이 보여.
<laughs> 저 피 없어서 걔 도망가는 중.
<laughs>
네, 고기 들고 가는 중.
아, 얘,
<laughs> 미친.
알파 개인가 봐요. 메테오 굽는데요?
지금 세 개씩 먹은 거야?
그 막 5개씩 사는.
메테오 <laughs>
아, 미친! 아! 좆됐어요. 여기 상어가 5번, 2마리 낚는데?
어?
어, 나 죽었어. 여기 상어 있어서 맨몸으로 못 가는데?
잠시만.
어떻게 가신 거예요?
저 텔포 타고요.
아니, 텔포를 타도 거기는 헤엄쳐 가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여기에 텔포 있는 줄 알고 헤엄쳤다가 저 진짜 조난당하는 거예요?
아, <laughs> 여기 지금. 아니, 햄냐가 가고 있어요, 배 타고.
그 족뱅이 치고 있는 수장.
이 섬에.
<laughs> 그니까.
<laughs>
수장, 나한테 점프해서 타요.
네.
<laughs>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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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아, 웃겨. 아, 미친, 어디까지 오는 거야? 아,
<laughs> 됐다.
죽는 줄 알았어. 아니, 텔포가 어떻게 저기 있는 거지?
갑시다.
에?
텔포 여기 있는데?
왜 여기 있지? 저 핑이 겁나, 저 바다 한가운데 있는데요?
네.
뭐야.
저 아래에 외딴 섬에 있었어요, 수장.
맞아.
아니, 아니, 탑이요. 감사해요.
<laughs> 고기 드세요. 아, <laughs>
아,
아, 너무 웃김.
아, <laughs> 어머, 울어.
저 배가 너무 부르세요. 들고 있는 거 다 먹었어.
아,
아,
<laughs> 배가 너무 부르.
아, 미친.
배만 부르고 체력은 안 찼어.
그, 에너지만 차는 밥이 있고, 아, 아, 울면서
아, 감사해요.
아, 너무,
달리는 거 너무 웃겨.
아, 너무 웃겨.
아,
<laughs> 저 연약한 토끼가.
눈물이 나.
<laughs>
나는 그냥 작은 멋쟁이 나비를 잡고 싶었을 뿐인데.
어디까지 간 거야?
존나 미친놈 하나한테 잘못 걸려가지고, 씨.
집 꾸미기 키트 어떻게 생각하세요?
우리 지금 집 꾸밀 여유가 없어.
아, 그런가?
우리 너무 바빠.
25,000원만 쓰는 건
<laughs> 써야 돼, 써야 돼. 총괄 하세요. <laughs>
울릉섬의 주인이잖아요.
저한테 그런 거 맡기면 이상한 거 막 사거든요.
아, 맞아. 근이소녀 분박스 사고 막 이러니까.
아,
어?
뭐야? 집을 꾸미는데 사용한다며. 근데 왜 어쩌라는 거지?
손에 들어봐요.
이렇게 박스로 들어요. 놔지지도 않는데?
뭐지? 잠시만. 저 줘봐요.
네. 진심 모르겠음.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. 벌써 1 더
아, 여기서 되는구나. 외관을 꾸민다는 거야?
엥?
여기 현관에 하면은 이거 할 수 있거든요?
어? 오. 노!
<laughs>
그러네.
<clears throat>
아, 예쁘다.
와, 예쁜데?
<laughs> 우리 집 꾸몄어. 25,000원짜리.
예쁘다.
으아.
<laughs>
이거 신으실래요?
네, 여기요.
토끼랑 잘 어울릴 것
저야 뭐 다 잘 어울리죠. <laughs>
제비나. <laughs>
네. 네?
웃음이 나는 비주얼.
저보고 웃은 거 아니죠?
네? 아니에요.
<laughs> 칭찬이겠지?
네. 잘 어울려요.
<laughs> 감사해요.
<laughs>